나. 오케이, 이기고 있어. 넌 죽었다. 피코, 나랑 우리 똑같이 생긴 친구인데? 확실히? 뭐, 실제랑 전혀 안 달랐죠. 근데 이거 내 스킨도 플랫폼 똑같이 추가될 리는 없겠지. 나, 노래를 뭐, 가사를 몰라가지고. <laughs> 이제 좀 빨라지는데. 하지만 나한테 상대가 안 된다고 그건 너도 알고 있잖아. 왜 이렇게 나한테 이기려고 하지? 그래봤자 넌 나한테 지잖아, 맨. 요? 어이, 피코, 넌 오늘로 끝이야. 네가 이길 수도 있다고? 그래, 그래, 0.1% 확률 이렇게 이를 이길 수 있겠네. 근데 난 99%의 멍청아. 니도 나한테 상대가 안 되는 건 너도 알고 있잖아. 나한테 과연 네가 날 이길 수 있을까? 역시 나한테 졌군. 너무 약해, 피코. 좀 더 실력 쌓고 오라고. 나한테 졌군, 피코. 한 급식이나 조금 더 많이 먹고 오지, 피코 녀석아. 오, 이제 장모님, 나를 저에게 주시지 않으면 좋아, 이제 손도 풀렸고, 이제 내가 이겨주마. 그래봤자 나한테 상대, 저는 피코를 이겼고, 요, 어머님, 장모님, 장모님, 근데 지금 저희 미친 거 아닌가요? 지금 이렇게 차 위에 있잖아요. 장모님 이러다가 사고 나면 저한테 막 물어달라고 하는 거 아니죠? 그럼 바로 고소각입니다, 장모님. 나한테 상대가 안 된다는 건요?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 나와보라 그래, 그냥. 나한테 장모님이 아무리 힘이 강이라고 해봤자 저한테는 안 돼요. 뭐 아무리 장모님이 세봤자 뭐 나한테 상대가 안 되죠. 빨리 노래나 끝내주세요. 지겨워요, 지겨워. 지루해. 너무 쉬워, 스테이지가.
장모님 필살기는 안 써요. 필살기 그냥 써요. 그냥 1페이지인데. 1페이지에 필살기 써도 뭐 저는 못 이길 것 같은데. 요. 아니, 이놈의 강은 왜 자꾸 나와. 짜증나게 그래. 오, 이제 이스테이네. 뭐 이스테인 좀, 제가 이스테이 한번 해봤거든요. 근데 이스테인 좀 신나더라고. 딘, 디딘, 디딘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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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장모님 저 죽이려고 하면 신고 가겠죠? 저 죽이면 바로 네, 지금 장모님 어차피 이 노래 끝나면 장모님 감옥 갈 거예요. 감옥 갈 수도 있어요. 제가 이미 경찰에 신고했거든요. 그럼 너도 경찰 가야 돼. 뭐 저는 뭐 장모님이 뭐 여기를 부른 거잖아요. 그럼 전 경찰 안 가고 뭐 빵 까면 안, 그래도 교도소는 장모님 가고 전 뭐 그냥 경찰서에서 한 몇 시간 조사 받겠죠. 거기 경찰서죠. 지금 좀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. 빨리 와주세요. 나한테, 장모님 제가 이긴다는 건 뭐, 장모님 뭐 나를 이길 수 없겠지. 야, 근데 삼촌이 왜 이렇게 춤추고 있냐? 사람이 많네. 디도, 디도, 도, 디도. 나한테 상대가 안 돼. 아, 진짜 오랜만에. 오, 죽을 뻔했어. 안 돼. 오, 장모님 필살기 나왔지만 나한테 졌구요. 아무것도 못하죠, 장모님. 아무것도.
그래? 알았어, 그럼.
아, 이거, 이제 3스테이지인가?
에이, 아니야. 걱정 마. 내가 성공하면 되지. 나 공부도 잘하는데.
그래? 아, 마지막 스테이지인가? 오, 이제 좀 어려워졌네. 그래봤자 나한테 상대가 안 돼. 왜냐면 내가 쉬우면 해놨거든. 오, 이제부터 좀 어려워지겠구만. 그래도 나한테 상대가 안 되는 건 알고 있잖아요, 장모님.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적들과 싸우진 않았구나. 레모나랑 피코, 그 여자친구 걸프랑 또, 그 누구더라? 아, 장인어른도 뭐 저한테 상대가 안 됐어요. 레몬 데몬조차도요. 스키드 펌프도요. 근데 뭐 제가 아직 초보라, 준수라서요. 초보구나.
이, 이. 오, 이제, 야, 이제부터 좀 신난데, 노래가? 장모님 노래는 신났는데 되게 무서운데? 내가 이길 거야, 내가 이길 거야. 오, 진짜 필살기 나왔나? 필살기 나와봤자 아무것도 못하죠. 저 거의 다 이겼어. 아, 장모님 빨리 그냥 패배하세요. 왜 이렇게 패배할 줄 몰라, 사람이요? 가끔 사람이 질 줄도 알아야 돼요, 네?
괜찮아.
그냥 빨리 끝내시죠, 장모님. 그럼 편할 텐데요.
공부를 열심히 하고 성공하는 거 성공하는 게 정말 화려한 모습이 그렇게
아, 장모님 그냥 지고 그냥 돌아가시라니까요. 왜 사람 말을 안 들어요, 계속.
그렇습니다.
아, 장모님.
살다가
자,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하세요.